알리에서 물건이 왔습니다. 한 18,000원 주고 샀는데, 자, 이 물건의 정체는 바로 요건데, 요게 이제 자동차 parking brake 체결하는 그 버튼인데, 이게 정품으로 사면 되게 비싼데 이거 알리에서 지금 샀는데 제 차가 지금 E70 X5잖아요. 요거 다 이제 원래 제 거는 이제 auto 버튼이 없는데 있는 걸로 호환이 된다라고 해서, 없는 차들은 그냥 이렇게 버튼 사서 끼우면 옵션이 추가되는 거거든요. 요거 한번 제 차에 장착해 보겠습니다. 이게 바로 제 차인데, 이게 E70 X5 07년식 좀 오래된 건데, 여기에 보시면 제 거에는 이제 이게 없거든요. 제가 요 알리에서 산 요 물건을 여기다가 짠 하고 바꾸면 이제부터는 제가 auto hold 기능을 쓸 수 있게 되는 거니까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분해를 할 건데 이게 붙어 있다 보니까 뗄 수 있는 장비가 있는데, 이거 지금 제가 알리에서 <laughs> 이거 1,000원 주고 산 거거든요. 택배비도 요즘 무료로 주기 때문에 이런 거 그냥 하나 사셔갖고 쓰시면 굉장히 유용하니까 이런 거 장비가 있으시면 좋고요. 이렇게 장비를 이용해서 옆에 테두리를 조심스럽게 이렇게 분리해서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. 이게 분리가 된 다음에는 요 기존에 제가 쓰던 요 부품이 여기 좀 빠졌어요. 그래서 이게 좀 흔한 그 고장 내용 중에 하나인데, 이 BMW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이게 15년이 넘은 차잖아요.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요런 고장이 자주 일어나서 이대로 써도 되는데 알리에 <laughs> 워낙에 싼 게 나와갖고 뭐 기능은 돼요. 이거 올리고 내리는 거 다 되긴 되는데, 그래도 요거 하나만 바꿀 바에는 금액 차이가 얼마 안 나서 요거 하나에 10,000원이거든요. 근데 이거가 18,000원인데 뭐, 아, 이게 육각형 이게 필요하구나. 전 드라이버만 있으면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육각형 BMW 특유의 그 육각형 요 나사가 필요합니다. 요거 제가 집에 있으니까 갖고 올게요. 드릴을 갖고 왔습니다. 집에서.
이게 될지 모르겠네. 요렇게 생긴 육각형 모양이 아마 맞을 겁니다. 이게 맞네요. 이걸로 이 BMW는 육각형 드라이버 때문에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게 좀 번거로워 할 텐데 BM 타시는 분들은 다 아니까 또 카센터들도 요즘 이건 기본적인 상식이라. 자, 일단 볼트는 다 뺐고요. 요거를 이렇게 빼면 딱 나오죠? 여기서 이거 분리해주고요. 자, 분리하면 얘만 이렇게 예쁘게 빠집니다. 아, 이게 지금 빠지니까 여기서 지금 소리가 나는 거거든요. 차에서. 빨리 이거 붙여야겠다. 자, 그럼 일단 요 부품에서 요거를 떼야 되거든요. 어떻게 되지? 아, 이거를 들로 요걸 또 분리를 해야 되는구나. 자, 요거를 오, 된다. 이걸 좀 다 빼주고 있고요. 완벽하게 분리가 됐습니다. 자, 여기서 요 제품하고 요 제품하고 이제 바꿔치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. 제가 새로 구매한 거를 여기다가 예쁘게 이렇게 끼워서 딱 사이즈 맞죠? 이렇게 끼워서 볼트를 다시 채우겠습니다. 자, 요거 그대로 자, 이렇게 박았고요. 얘는 이제 고정이 됐습니다. 이런 데 좀 닦아주고, 좀 더럽잖아요. 그런 거 좀 닦아주고, 대충 닦아주고, 어느 정도 닦아냈으면 요거를 다시 이렇게 끼우고, 아까 그 버튼, 자, 이게 아무래도 이게 기능이 있는 건데 이제 그 스위치가 없다 보니까 안 됐던 거. 자, 이제 꼽겠습니다. 자, 잠깐 꼽혔고, 자, 일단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볼게요.
떨리는 순간. 자, 일단은 제가 이렇게 교체를 했어요. 아까는 이게 없던 거, 그 전에 쓰던 제품은 이거고, 이게 원래 순정으로 들어있던 건데 제가 알리에서 샀던 거 이걸로 끼워놨어요. 자, 시동을 한번 켜보고, 자, 에러등이 파킹이 떴고요. 시동을 한번 켜볼게요. 자, 파킹이 들어가 있는데, 오! 잠깐만. 일단 파킹을 풀게요. 푸니까 풀렸고, 자, 파킹을 풀렸는데 과연 이 오토가 눌릴지. 자, 하나, 둘, 셋. 오, 대박. <gasps> 대박. 여러분, auto hold가 생겼어요. 와, 저희 차 사갖고 auto hold 이런 기능이 없었는데 이 버튼 하나 바꾸다가 좀 auto hold가 생긴 거거든요. 껐다가, 자, 그냥 제가 그냥 요거만 올려볼게요. 요거만. 그러면 그냥 파킹이 되고 다시 풀고. 근데 auto hold를 누르게 되면요, 이게 떠요. 와, 맞네요. 이게 호환되는 게 맞네. 대박이다. 자, 여러분, BMW는 역시 이 기계는 정직합니다. 18,000원 주고 17,000원 주고, 와, 이것도 수리하고 없던 auto hold를 제가 기능이 생겼습니다. 자, 이거 제가 이제 마무리 여기 하고 다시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케이스 아까 제가 강제로 뜯었던 거 다시 이것도 바꿔야겠다. 좀, 와, 너무 낡았는데? 이거 갈아야겠다. 이것도 알리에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바꿀 수 있으면 바꿔야겠어요. 예. 요 색깔이랑 같은 계열의 요 케이스도 팔더라고요. 이것도 제가 알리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다시 요거는 좀 힘으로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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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 이렇게 되면 마지막 요 손잡이, 이것도 알리에서 팔더라고요. 좀 예쁜 거를 이렇게 팔더라고요. 요런 것도 한번 찾아봐서 넣을 수 있으면 그만 이렇게 해서 짝! 탁 소리 나면 완성! 완성입니다. 완성됐습니다. 와우. 자, 스포츠 버튼도 살아있고요.
Auto hold 버튼도 살아있고, 요거는 이제 기능이 되겠죠? 이렇게 계기판이 이렇게 떴는데 당연히 되는 거겠죠? 기대해보고 일단 오늘 가위는 여기서 <laughs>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17,000원 주고 이거 대만족이다. 대박이다.